군자튜브. 안녕하세요. 군자 지망생입니다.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것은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것인가? 이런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사람들은 저마다 호불호라고 하죠. 좋아하는 게 있고 싫어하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명확한 사람이 있고 약간 두리뭉실하게 뭐 대충 그 정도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. 근데 내가 분명히 좋아하는 음식들도 있을 거고 다 좋아하지만 그 중에 조금 더 좋아하는 거, 조금 더 싫어하는 것들 이런 게 있을 겁니다. 또 내가 정말 하고 싶어하는 일이 있을 거고 내가 정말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고 아, 이 사람은 뭐 연예인이나 유명한 사람 중에 아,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, 저 사람이랑 사귀고 싶다 이런 상상이나 꿈 같은 거를 꿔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내가 좋아하는 건가? 내가 정말 좋다고 해서 좋아하는 건가? 보통은 아, 내가 정말 좋아해서 좋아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진짜로 그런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. 그 남들이 다 좋다고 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건 아닌가? 예를 들면 고가의 자동차 같은 게 있죠. 요즘은 뭐 차들이 예전에는 뭐 한 사, 오천 원, 사, 오천만 원만 내도 되게 비싼 차라고 했었는데 요즘은 뭐 이억, 삼억 뭐 이런 차들이 있으니까 그런 차들을 보면서 예전엔 진짜 무슨 비엠더블유만 돼도 우와 막 이러던 시절이 있었는데 요즘은 그냥 어 그렇구나. 더, 더 비싼 이탈리아 차들 막 소리가 막 웅웅거리고 뭐 마세라티, 뭐 페라리, 람보르기니 이런 어디 보기도 힘들고 막 운전하기도 힘든 그런 차들도 있을 겁니다. 그런 차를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죠. 근데 막상 준다고 해서 그거를 재밌게 탈 건가? 라고 생각해보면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면 막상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닌 거죠. 고급차? 남들이 볼 때 좋아 보이는 그런 차들? 진짜 그게 나한테도 좋은 차인가? 가지고 싶다는 마음은 들기는 해요. 와, 좀 멋있다 이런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게 잠깐이지 막상 그거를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건가? 또 예를 들면 가방들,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가방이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
가방들도 보면 제가 봤을 때 뭐 샤넬이나 이런 게 비싸긴 한데 저는 그렇게 이쁜 걸 모르겠고 오히려 무슨 코치? 이런 것들이 가방이 오히려 더 이쁘다고 생각을 했어요. 뭐 그것도 나름 명품이긴 하지만 뭐 샤넬이나 뭐 루이비통 이런 거에 비하면 가격이 좀 상대적으로 저렴한 거죠. 그 싼 가방은 아니지만. 근데 저는 그쪽 가방들이 훨씬 이쁘더라고요. 근데 루이비통 이런 거 보면 저는 아 제가 뭐 볼 수 있는 눈이 없어서 그렇겠지만 잘 모르겠고 저런 걸 메고 다닌다고 해서 그렇게 또 이뻐 보이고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여자들은 보니까 여자들끼리의 어떤 그런 경쟁이나 이런 게 있는 거지 남자한테 그거를 남, 어필할 수는 그런 걸 따져서 어 쟤는 샤넬백 매서 좋아해 이런 사람을 뭐 어딘가에 있겠지만 저는 본 적이 없어요. 어 걔는 샤넬백을 들어서 너무 이뻐. 아 걔는 루이비통 백을 들고 있을 때 너무 뭐 그래서 끌렸어. 이런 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. 남자들은 몰라요 그런 거. 예. 아는 사람들도 뭐 어디 패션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저는 모릅니다. 그냥 깔끔하게 그냥 입고 다니고 그냥 어울리는 거 입고 다니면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사람들은 어떤 그런 물건, 남자 같은 경우는 자동차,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도 남자의 자동차, 자기가 같이 다니는 남자의 자동차가 어떤 자기 어떤 지위나 가치를 올려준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가방도 마찬가지고요. 명품 가방 같은 거, 명품 옷 같은 거, 무슨 아울렛 같은 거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서 봤는데 명품 아울렛인데 아울렛으로 무슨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도 몇백만 원이 옷이. 봤을 때 막 너무 막 무늬가 현란하고 그 무슨 열대 바다에 있는 무슨 독 가지고 있는 무슨 복어 비슷한 그런, 그런 애들의 어떤 그 막 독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물고기들이 뿜어내는 그런 디자인을 한 옷들을 몇백만 원을 주고 그것도 싸다고 막 달려가서 사는 걸 보고 진짜 저게 이쁘다고 생각해서 사는 건가? 사람들이 뭐 다 다르고 제가 어떤 심미안이나 그런 게 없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가치를 모르고, 음식도 마찬가지인 게 무슨 뭐 되게 유명한 집에서 줄을 서가지고 기다렸는데 뭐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그런 풀 이런 거에서 옆에 막 소스 같은 걸로 그림은 그리, 아, 저거를 먹고 싶나 진짜? 저게 진짜 맛있어서 먹는 건가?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거는 뭐 사람마다 다른 거고 가치가 어떤 가치관이 다른 거긴 하지만 한 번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진짜 저거 좋아하는 건가? 딴 사람이 좋다고 해서 좋아하는 거 아닌가?
명품 중에서도 분명히 자기한테 딱 맞는, 아, 나 저거 아니면 할 수 없어, 저거 너무 갖고 싶어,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건데 그게 진짜 자기가 진짜 좋아해서 하는 거랑 남들이 저거 좋다고 하니까 좋아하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거를 좀 생각을 해서 진짜 좋아, 왜냐하면 재화가 한정돼 있기 때문에 우리 뭐 다 재벌 자식들이 아니고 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재벌 자식들이야 뭐 그런 그 사람들은 진짜 좋아하는 걸 하겠죠. 돈에 따지지 않고 자기들이 진짜 이뻐 보이는 거를 살겠죠. 꼭 이쁘다고 비싸다고 사는 건 아닐 거고. 근데 없는 사람일수록 더욱더 등골 브레이커라고 그러죠. 그런 것들을 입는 것 같아요. 친구들 다 입고 다니니까. 뭐 이쁘지도 않고 시커먼 거 그거 무슨 시커먼 침낭 같은 거를 그걸 들고 다니는 애들을 보면서 그것도 무슨 몇십만 원씩 주고서 옷을, 옷은 어차피 소모품인데 뭐 패션이고 자기를 표현하는 거긴 하지만 하여튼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게 정말 내가 좋아하는 건가? 한 번쯤 생각을 해보고 물건을, 물건뿐만이 아니라 사람도 그렇고요. 어떤 직업도 그렇고 뭐 얼마 전에 유명한 정치가들 보면 딸은 드럼을 치고 싶어 했다는데 부모들이 그 의사를 그렇게 시키고 싶어 해가지고 별의별 짓을 해서 그런 걸 보면서 딸이 저렇게 해서 행복했을까라는 거죠. 자기의 어떤 직업이라는 것도 시대에 따라서 계속 바뀌는 거기 때문에 딸이 드럼을 쳐가지고 더 유명해져서 세계적으로 됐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게 됐을 때 차라리 더 낫지 않나. 어떤 직업도 자기가 진짜 원하고 좋다고 생각해서 하는 거를 고르는 게 낫지 않나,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군자튜브.